안녕하세요. 삼성자산운용 안종민입니다. 구월 채권시장은 팔월 말부터 이어진 외국인의 국채선물 대량 매도로 국채금리를 십 비피가량 끌어올리면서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관련 추경 불확실성으로 수급 우려가 제기되면서 외국인들이 매도로 대응한 것인데요. 한국은행이 이에 따라 사 분기에 국고채를 추가적으로 오조 원 매입하겠다고 발표를 하면서 채권시장이 다소 진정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 국고채 매입 오조 원 규모 자체는 시장 기대에 못 미치는 수준이었다고 보고 있고요. 한은의 국고채 매입 뉴스 외에도 글로벌 주식시장이 약세를 보인 것, 미국의 민주당과 공화당 간의 추경 합의가 예상보다 지연되면서 미국채 금리가 하락한 영향이 같이 작용한 것이 우리나라 채권시장 안정에 기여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국제신용평가사 피치가 한국의 신용등급을 더블 에이 마이너스로 유지하고 전망도 안정적으로 평가한 점도 채권 강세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장단기 스프레드는 작년 구월 이후 지난달까지 지속 확대되면서 이천십오 년에서 십육 년 수준인 약 육십 비피를 상향 돌파하였는데요. 구월 들어 기술적 반락으로 소폭 축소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구월 한 달간 금리가 하락하기는 했으나 이는 큰 그림에서 추세 전환으로 보기보다는 칠월 말부터 이어진 금리 상승과 스프레드 확대의 기술적 반락으로 보는 것이 맞을 듯합니다. 우리나라는 중장기적으로 보건복지 등 하방 경직적인 지출이 증가하면서 국채 발행 규모가 줄어들기 어려운 구조로 들어섰다고 보고 있고요. 과거의 초장기 국채의 주요 매수처 중 하나였던 연기금도 국내 채권 투자를 점진적으로 축소함에 따라 국고 십 년, 삼십 년 등 초장기 스프레드는 이천십칠 년 초 전고점 수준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반면 수급 이슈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통안채의 경우 올해 초부터 국고채와 스프레드를 지속적으로 벌려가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은행도 사 분기 단순 매입 오조 원 발표를 하기는 했지만 이미 지난 이십사 일 이조 원 입찰로 총알이 많이 소진된 상황이고요. 한국은행에서 시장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의 대책이 나오지 않는다면 국고채 장단기 스프레드는 다시 확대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우리나라 원화가 기축통화가 아닌 점을 감안하면 한국은행이 아무래도 연준보다 적극적으로 채권 매입에 나서기 어려운 점은 있습니다. 한정된 대차대조표 안에서 가장 효율적으로 자산을 매입하여 시장 금리를 안정시킬 방법을 찾아야 할 텐데요. 현재 논의 중인 뉴딜 펀드의 수익률의 벤치마크가 국고채, 그 중에서도 십 년물 금리 플러스 알파의 형태로 설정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실제로 뉴딜 펀드의 수익률이 국고채 금리에 연동되는 방식이 확정된다면 한국은행에는 큰 부담으로 작용할 듯합니다. 한국은행이 정부 정책에 역행한다는 비판은 물론 펀드의 수익률을 낮춘다 비난을 무릅쓰고서도 십 년물을 과감하게 매입하는 정책을 펼치기는 어려울 듯한데요. 이를 피해갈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뉴딜 펀드의 벤치마크 수익률을 사전에 고정하거나 아니면 한국은행이 십 년물 지표물이 아닌 다른 구간을 매입하는 등의 방향 등으로 논의가 진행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이상으로 시월 채권시장 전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